네, 안녕하세요. 플레이 English 두 번째 시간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Play English를 진행하고 있는 김장현 청년입니다. 지난 첫 방송 어떠셨나요? 저도 굉장히 많이 긴장이 됐는데 어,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고 이렇게 다시 두 번째 어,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오늘 배워볼 문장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 배웠던 문장 아주 짧게 복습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다. Jesus Christ who loves me to the end is the true God. 이런 문장 배워봤었죠? 여기서 to the end라는 표현을 어떤 분께서 till the end라고 할 수도 있다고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어, 기다리겠습니다. 그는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로 나와 함께 하십니다. He has overcome death as the Lord of resurrection, and He is with me. 여기서 키 단어는 부활의 주, Lord of Resurrection. 이 단어만 기억하고 계셔도 나중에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울 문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방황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라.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이다. 이 세 문장 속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먼저 어둠이라는 단어, darkness, darkness. 방황, 하지 말라 할 때 방황, 동사로 wander라고 합니다. wander. 그리고 이 단어에 er을 붙이면 뭐뭐하는 사람, 방황하는 사람, 불황자 이런 뜻이 되는데 wanderer, wanderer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라 했을 때 따라가다 follow, follow. 이것도 마찬가지로 er을 붙이면 따라가는 사람, follower, followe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 followers of Jesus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제자들을 우리가 영어로 disciple이라고 하죠. disciple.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followers of Jesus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네, 그리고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이라. 생명, life. 생명, life. 빛, light, light. 그래서 생명의 빛 이러면 light of life, light of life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 문장씩 이제는 완성해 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방황하지 말라. Do not wander in darkness. Do not wander in darkness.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라. Follow Jesus Christ. Follow Jesus Christ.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이다. Jesus Christ is the light of life. Jesus Christ is the light of life가 되겠죠? 그럼 영어로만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Do not wander in darkness. Do not wander in darkness. Follow Jesus Christ. Follow Jesus Christ. Jesus Christ is the light of life. Jesus Christ is the light of life. 이번에는 조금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Do not wander in darkness. Do not wander in darkness. Follow Jesus Christ. Follow Jesus Christ. Jesus Christ is the light of life. Jesus Christ is the light of life. 네, 오늘 배워본 문장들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 이 문장들 계속 입으로 소리내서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플레이 잉글리쉬 이 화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삼 화에서 만나요.